유일한 해법, 투표소 수개표입니다. 이 외에 어떤 방식도 배제해야 됩니다. 투표소 수개표, 수구를 완전 박멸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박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모든 데이터를 거의 다 분석을 다 했잖아요. 선거와 관련된 이천십이 년 총대선, 거슬러서 이천십 년 지방선거, 이천십 년 지방선거는 제가 천안함 사건이 발생했던 때와 딱 교묘하게 겹치는 바람에 제가 도망갈 때가 한명숙 전 총리님 캠프밖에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 그때 지방선거도 제가 옆에서 봐야 했고 결과까지도 들여다보고 분석해야만 했고, 이천십이 년 총대선, 이천십칠 년에야 뭐 박근혜 탄핵되고 난 이후니까 막대기만 꽂아도 민주당 이기는 구도였겠지만 빼더라도 이천십이 년 대선, 이천이십이 년 대선까지 거의 완벽에 가깝게 제가 분석했잖아요. 결과는 뭐다? 투표소 수개표처럼 <clears throat> 선거제도만 완벽하다면, 선거제도가 완벽하다는 의미는 아주 복잡하게 만들 필요 없어요. 가장 단출하게, 가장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반장 선거처럼 하면 되는 겁니다. 직접 수개표를 하면 돼요. 국민들한테 맡기면 돼요. 알아서 뽑고 알아서 개표를 하라 그러면 됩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수구들은 이천십 년 이후로 절대로 큰 선거에서 과반수를 얻지 못합니다. 지방선거에서 특히 뭐 저, 저 영호남 당연히 그 사람들이 많이 당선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총선 같은 경우에 수도권에서도 적당한 수준의 의석을 차지하겠죠. 삼십 몇 프로의 콘크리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만큼 존재하는 콘크리트가 전국에서 발생하겠죠. 그러나 큰 선거 전체 절대로 과반수 이상 못 넘습니다. 평생, 앞으로도 평생 못 넘습니다. 선거만, 제도만 정확하다면, 정직하다면, 기본적인 것에 충실하다면 절대로 저 사람들 과반수 못 넘습니다. 그럼 영원히 박멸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왜 이게 우리 손앞에 있느냐? 저 사람들이 국정원을 통해 가지고 해서 부정선거 어쩌고 저쩌고 먼저 이 문제를 수면 위로 올려놨잖아요. 수면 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 그래, 딱 잡고 모가지를 틀어줘야 돼요. 안 하네? 바보들이에요. 우리가 투표소 수개표만 만들어낸다면 수구들을 완전히 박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영원히 정치 못하도록, 영원히 정권 못 잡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놓치면, 이번 기회에 놓치면 기회가 없습니다.
음? 괴물이 수면 위에 올라온 거죠. 괴물이 수면 위에 올라왔어요. 예? 그러면 우리 민주진영은 투표소 수개표 못 이루면 망합니다. 그것도 영원히 망합니다. 수면 위로 올라왔잖아요. 괴물이 수면 위에 올라왔는데 그거를 우리가 놓친다? 자, 국정원이 봤을 때 정말 한심했을 겁니다. 제가 국정원을, 국정원의 능력을 과소평, 과소는요, 과대평가를 한참 해줘도 모자랄 만큼 저 사람들의 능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국정원이 현재의 전산 시스템을 다 들여봤잖아요. 시스템을 지금 본 것도 아니에요. 다, 다 알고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그럭저럭 이럭저럭 저들에게 효과를 내고 해왔으니 조용히 지켜봤겠죠. 그런데 이번만큼은 안 되겠다. 세상에 이십일 세기에 저런 걸로 부정을 저지르다니. 자, 그러면 국정원이 이런 부정을 저질러서는 안 돼? 그건 아니죠. 이 정도 수준으로 부정을 하는데 지금까지 먹혀 들어가는 것보다 신기하게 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다 들켜버렸잖아. 응? 누구한테? 저한테도 그렇고 이걸 분석하기 위해서 노력한 많은 분들의 결집체가 접니다. 제가 이 모든 것을 분석하고 제가 다 잘, 그거 아니에요. 이걸 위해서 전국의 지역 선관위의 개표 상황표를 전량을, 전량을 음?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모아서 준 분들도 계세요. 그분들도 역할이 얼마 큰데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나름대로의 생각을 펼친 분들도 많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을 아 맞다 이거 내가 들여다봐야지. 그래 맞다 이거 전부 다 모아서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의 집약체인 것이고, 그렇죠. 근데 이쯤 되면요, 지금 현재 우리가 가동하고 있는 개표 시스템을 완전하게 까발려서 테이블 위에 쫙 펼쳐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는. 요 상태, 요 시스템을 가지고 어떤 조작과 어떤 부정을 해도 시간의 문제지 다 드러납니다. 다 밝혀집니다. 그리고 다 밝히잖아요. 그러니 누가 위기감을 갖습니까? 이 기계로는 더 이상 먹히지 않겠네라고 판단한 사람들은 아이고 대책이 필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현재 시스템을 가지고 조작질을 하고 부정을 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는 아이티의 최고수들만 모여있는 그 기관에서 봤을 때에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얼마나 한심, 한심했겠습니까? 그죠? 선관위의 특정한 그들을 봤을 때 참 한심하게 짝이 없었을 겁니다. 이십일 세기에 저런 걸로 부정을 저지르다니. 근데 국민들이 잘 모르네. 우와. 민주당은 찍소리도 안 하고 있네. 우와. 한심한 거죠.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어, 이제 나서야 되겠네. 그죠? 이 기계, 이제는 두 번 다시 이 기계를 가지고 조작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겠구나. 특히 언제 이번 보궐선거를 앞두고, 보궐선거를 앞두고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이미 음? 신상철이라는 사람이 다 분석해서 미분류표로 빼내가지고 저기서 쫙 해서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분류한 걸 전국 데이터까지 다 내놓은 상태니까 이걸로 또 강서구 보궐선거를 했다가는 망신당하겠네, 개망신당하겠네. 이것까지도 문제가 되면 만약에 강서구 보궐선거에 여론조사와 다른 결과가 나오거나 뒤집어지거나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폭동이 일어날지도 모르겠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아야지. 누가? 국정원이. 이거를 그래도 조작을 하려고 하는 세력. 왜 그런가? 똑같은 케이스를 그대로 그대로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대로 가져와 보세요. 이천십사 년에 박원순 대 정몽준, 정몽준 대 박원순이 오십일 대 삼십구, 그렇게 격차가 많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도 전자개표기를 가지고 장난질을 쳤단 말이에요. 영상 다 보여, 하도 많이 봐서 이제 안 봐도 되겠죠. 그죠? 봤잖아요. 그러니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강서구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그놈들이 똑같은 짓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그랬다가는, 이번에 또 들켰다가는 내년 총선 말아먹는다. 내년 총선 때는 국회의원들 자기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운명이 달려있는 선거가 내년 총선인데, 민주당 백육십 명의 국회의원들이 이 사건, 이, 이 결과를 보고, 보궐 강서구에서 장난질 친 결과를 보고 이거는 큰일 났다, 바꿔야 되겠다라고 나선다면 내년 총선 자기들은 완전히 몰패 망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위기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죠? 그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랬을 겁니다. 처음에는 점잖게 국정원의 수장이 중앙선관위의 수장한테 은근히 이번에는 조용히 갔으면 좋겠다는 시그널을 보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발생해요. 어떻게 발생하느냐? 모르네. 몰라요. 중앙선관위원장이시라는 분이 국, 지금 국정원도 다 파악하고 있는 수준에, 일반 네티즌들이나 일반 국민들도 파악하고 있는 수준의 개표 부정의 문제를 중앙선관위원장이 모르시는 거예요. 대법관님께서. 아이씨, 답답하네. 그래서 국정원이 봤을 때 너무 답답했을 겁니다. 참 답답했겠죠. 모르는 거예요. 뭘 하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하나 물어보니 보니 어, 이번에 사무총장 됐다고 하는 사람, 저기 뭐, 어, 뭐 윤, 윤 머시기에 동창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슬그머니 물어봐도 그 사람도 몰랐을 거예요. 아직까지 세세하게 보고받지 못했을 테니까. 우리 이거 가지고 장난쳐요. 그거 보고 안 하잖아요. 뭐, 그 사람도 모르네. 헐. 국정원이 봤을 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뭐 하지 마라. 너는 얘기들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왜? 어, 그러고 보니까 선관위원장이 비상임이네.
중앙선관위의 위원들이 아홉, 여덟, 여덟 명이, 몇 명이다? 하나, 둘, 여덟 명, 아홉 명. 아홉 명의 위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위원장이고 한 분은 상임위원인데 상임위원도 잘 모르네. 위원들도 비상임이네. 중앙선관위 조직을 운영해야 될 위원장과 위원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이 모두 비상임이네. 그럼 언제가 선거하는 날 가서 도장 찍는 거 말고는 별로 하는 일이 없는 것 같아 보이네. 아이고 답답해라. 그럼 누구한테 말해야 돼? 그렇다고 실무자들이 말합니까? 실무자들 자기 목, 자기 목이 달려있는데, 어휴 무슨요, 우리 선거는요 아주 정직하게 있는 대로 다 합니다. 자 기계로 잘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무슨 부정을 해요? 국정원이 봤을 때는 참 한심하게, 야 이 자식들아, 이렇게 이런 짓을 해서, 이런 유치한 짓을 해서 국민들이, 네티즌들이 완전히 까발려가지고 전국 전국 데이터까지 다 밝혀내고 이렇게 해서 한 칠십칠 퍼센트, 전국 데이터 칠십칠 퍼센트로 특정한 세력한테 유리하게 분류해주는 것까지 다 그냥 통계를 다 내놓고 있는데 아무도 책임질 사람도 없고 아무도 모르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거를 하루 앞두고 발표하는 수를 써서라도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제가 근거 없이 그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이번에. 너 그러다가 완전히 망하는 수가 있다. 그리고 이놈의 시스템은 더 이상 써서는 안 돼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다? 그러면 정말 그 어도가 국정원이 선거 하루 앞두고 그걸 터뜨렸을 때 개표 부정의 문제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문제를, 해킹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문제를 터뜨린 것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하면 키사라고 하는 그런 기관에서도 국내의 많은 대기업들부터 해가지고 수백 군데 수천 군데 전부 다 해서 해킹 가능성이 있는 곳은, 발생하는 곳은 은밀하게 알려줍니다. 당신들 시스템 뚫려. 그러다가 뚫리는 수가 있어. 뚫렸어. 알려줍니다. 근데 국민한테는 얘기 안 합니다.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면 쿠팡 어디서 뭐가 해도 니들 데이터 다 빠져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주가 폭락하고 그냥 기업한테는 생사의 문제가 걸릴 만큼 심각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안 합니다. 중앙선관위는 주식이 없어서 그럴까? 주가 폭락할 일이 없어서 그럴까? 왜 중앙선관위 문제는 혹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던져버립니까? 답답하니까 던진 거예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선거 하루 앞두고 던졌겠습니까? 얘들 안 되겠네. 빵 눌러서 못하게 만들어야 되겠네. 제가 그랬잖아요. 미분류표 앞에다가 카메라 갖다 대라고, 미분류표 앞에다가 핸드폰 들이대라고, 그래서 찍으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트위터로 날리고 카톡으로 날리고, 예? 텔레그램으로 날리고 다 날렸습니다. 제가. 예. 요번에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그것이 지금 정말 그렇게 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거 없애는 쪽으로 법안이 만들어질 거고 민주당도 난리 나고 무슨 소리야? 어? 여론조사가 몇 대 몇인데 결과가 뒤집어져? 아니면 이게 이렇게 박빙으로 좁아졌다고 당신들 무슨 짓 할 거야? 라는 소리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 못하게 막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루 전날 터뜨린 거죠. 뭐 그걸 가지고 뭐 사전선거를 없애려고 한다. 아니면 정치, 국정원이 정치에 개입한다. 유치하기 짝이 없는 발표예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그 정도 수준을 말하고 있다는 거 보고 정말 머리에 쥐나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민주당 그 정도 수준 가지고 싸워서 못 이깁니다. 뭐 정치 개입한다? 아니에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내년 총선을 치르겠다 그 말이에요. 그걸 뭐, 그걸 못 들여다보는 겁니다. 네. 얼마나 국정원이 답답했으면 하루 앞두고 저걸 터뜨렸겠습니까? 왜? 국, 중앙선관위에 책임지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부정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대법관이 어떤 분인데, 노태악 대법관님이 어떤 분인데요. 얼마나 민주적인 분인데. 그런 분이 우리 조직이 지금까지 개표 부정을 해왔다고? 그러면 참, 참, 안, 못 참습니다. 안 참습니다. 목숨 걸고 그걸 바로 잡을 겁니다. 그런데 그럴 기회가 없네. 그만큼 정보가 자기 손에 들어오질 않네. 왜? 비상임이니까. 한 달에 몇 번 중앙선관위 위원장 테이블에 앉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선거 때 아니면 거의 안 가지, 안 갈 것 같은데. 대법관 재판해야죠. 대법관으로서 의무는 그대로 합니다. 그러면서 선거 있을 때 겸직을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최고의 아르바이트를 하는 겁니다. 아니 지금까지 벌어놓으신 게 없어서 아르바이트 합니까? 왜 그곳에 가서 이 앞전 대법관님도 노정희 대법관님도 사전선거 그걸 잘 다루지 못했다고 해서 불명예 사퇴를 하셨는데 왜 사법부에서 판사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판사가 올라갈 수 있는 최고위직인 대법관까지 가셨는데 왜 이렇게 이용당하고 계시느냐 이 말이에요. 왜 답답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시스템은 차라리 내년에도 내년 총선도 이걸로 써주면 분석이라도 하지. 이 시스템은 두 번 다시 못 볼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에 한 번도 보지도 못한 희한한 시스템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수표, 투표소, 수개표 하지 않으면 이것보다도 더 상위 버전에 업그레이드된, 예? 마징가 제트 같은 놈이, 기묘한 요술을 부리는 놈이 그 자리에 떡하게 서게 된다는 거. 그걸 볼라, 볼라 그럽니까?